아, 차낙칼레 안녕. 비가 오는 지중해 해변가.
오, 저 앞에 조깅하는 사람 있어.
저쪽은 또 맑은데 어차피 저쪽을 가야 되니까. 야, 대단하다.
야, 이거 날씨 멋있다.
날씨만 좋았으면 진짜 장난 아니었겠는데? 괜찮아. 뭐 2단계 좀 더 있으니까. 진짜 비가 오는데 이 정도인데 비 안 오면은 장난 아니겠다. 아, 오늘은 터키식 소고기 스테이크입니다. 지나가다가 맛집이라고 해서 그냥 차 세우고 먹으러 왔는데 아주 기대가 됩니다.
아, 얘 또.
이 가격대 말이 안 나오는데 이거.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이거를 그냥 7,000원 주고 먹고 있다고?
100리라. 정확하게는 6,800원. 야, 근데 진짜 맛있다 이거. 양이랑 달라.
맛있어.
양이랑 달라.
아, 진짜 맛있다.
아, 소고기.
아니, 이런 육즙 있는 고기를 어디서 먹냐.
그러니까 아크로폴리스지. 높은 도시. 아, 진짜 오랜만에 고대 도시 유적지를 왔는데 확실히 내가 너무 이런 걸 많이 봐서 감흥이 좀 떨어져. 하, 쭉 보면은 여기 이제 도시 전체 모습이 이렇게 있는 거지. 아, 엄청 큰 도시야, 엄청 큰 도시. 성벽은 저 바깥에 있는 거야.
옛날에 여기 생겼던 게
그렇지.
아, 또 돌아가야지.
베르가마의 도시 유적지입니다. 페르가몬이라고 하는데 고대 그리스에서는 페르가몬이라고 했고요. 요즘은 베르가마라는 이름으로 터키식으로 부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고대 도시 페르가몬의 전경입니다.
와, 이게 뭐냐? 저거 바다인가? 바다 위에 구름이 있는 건가? 아니네, 땅 있네.
아, 저 하늘이지. 네, 진짜
여기서 분류하고 막 하는 거 했다는 거다.
작업도 작업이고 그냥 도시 전체가 유적인 거야 이게.
그냥 일단 이렇게 해놓으면은 뭐가 어디에 있었던 패턴인지 아나?
맞춰보고 맞춰보고 맞춰보는 거지. 이런 광경 언제 보겠어.
고고학이 배운 자의 노가다네 진짜. 아까 여기 오자마자 여기 보고 우아했는데 이게 우아할 게 아니었네 지금 보니까.
그렇지. 날씨도 이 정도면
저기 아까 우리가 왔던 길이다 저거. 우와. 근데 얘네들 이렇게 높게 있으면은 식량이랑 식수는 어떻게 조달했나?
아래쪽에 있는 거고 유사시에 여기로 틀어박히는 거니까.
아, 여기가 도시가 아니고,
그러니까 도시의 기능을 하려면 이 아래쪽에 있는 베르가마 전체까지야.
아, 얘는 그냥 행정 중심지 약간 이런 느낌인가?
그러니까 뭐 궁전, 뭐 신전 이런 핵심 건물들은 이거는 이제 함락이라든지 뺏기게 되면 매우 큰 결과를 초래하니까 당시에는.
방어용 진지 같은 개념이구나.
그래서 자, 어쨌건 페르가몬 안녕.
뭐 있었다? 장관이다 장관.
구름 멋있다. 일단 어쨌건 김치찌개 먹으러. 어떻게 근데 여기 나오니까 해가 뜨지. 아까 저기선 눈까지 날리더니.
이게 그림이지 뭐가 그림이냐. 이야.
이렇게 그림 그리려면 힘들어. 나 이런 그림 못 그려. 심하죠. 한식당에서 들려오는 기도 소리. 아, 진짜 네, 감동적인 맛이다 진짜. 터키에서 가장 <laughs> 인상 깊은 음식, 에페스의 김치찌개. <laughs> 아, thank you God.
소랑 돼지랑 같이 들어가네.
아르테미스 신전 옆에서 먹는 김치찌개. 아.